세우세요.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요렇게만. 좋아요. 됐어. 하시세요. 됐습니다. 됐어요. 살짝만 할게요. 오, 좋아요. 잘 들어갔어요. 호흡 한번 하시고.
안녕하세요, 라윤입니다. 오늘도 치료받으러 왔는데 잘 받고 갈게요.
라윤 씨 이쪽에 가셔서 한번 엎드립시다. 신발을 치우고요.
네.
라윤 씨 왼쪽 머리 오른쪽으로 네, 넘기고 한번 숙여주세요. 엘보 90도 해주시고요. 자, 흉곽만 좀 많이 세워주시고요. 요렇게 살짝만 돌릴게요. 제가. 저한테 기대세요. 자, 흉곽 세우세요. 힘 빼시고, 힘 빼세요. 힘 빼세요. 더 흉곽 세우세요. 됐습니다. 라윤 씨 잠깐 일어납시다. 다리 이쪽으로 빼고 앉으세요. 라윤 씨 하다가 제가 엘보나 이런 좀 혹시나 건드려서 아프면 좀 말해줘야 알겠죠? 네. 고개 한번 숙여주세요, 라윤 씨. 뒤로 최대한 많이 올라옵시다. 쭉쭉쭉쭉쭉 올라오세요. 쭉쭉쭉. 고개 앞으로 한번 숙여주시고요. 이렇게 잠깐만 계세요. 자, 저한테 기대시고요. 목에 힘 빼시고요. 쭉. 됐습니다. 목 살짝 회전합시다. 라윤 씨 앞으로 조금만 나가세요. 스탑. 네, 살짝 문지르고요. 반대쪽 할게요. 잡아당기는 거는 너무 아플 것 같아서 그냥 이것만 할게요. 그냥 귀는.
네.
네. 됐습니다. 살짝 문지릅시다. 네, 라윤 씨 이쪽에 머리 하시고요. 하늘 바라보고 턱 한번 하겠습니다. 네. 이 한번 해주세요. 아랫니가 좀 보여야 돼요. 다시 닫아볼게요. 다시. 됐습니다. 이빨 벌리세요. 쭉 벌리세요. 쭉쭉쭉쭉. 턱에 힘 빼요. 턱에 힘 빼세요. 더 힘 빼요. 네, 들어갔습니다. 이빨 벌렸다 닫았다 반복.
네, 잠깐 일어납시다. 일단 목 어깨 한 바퀴 돌리고 뒤로 조금 한 칸만 더 와주시면 됩니다. 스탑. 됐어요. 뒤통수 깍지 끼시고 천천히 누워주세요. 천천히 살짝 힘 빼세요. 됐습니다. 어깨 돌려주세요. 잠깐만 계세요. 다시 앞으로 조금 가시고 무릎만 더 구부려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조금 더 와주세요. 스탑. 자, 살짝 푼 상태에서 목 밑으로 할 건데 머리카락 앞으로 빼줍시다. 네, 고개 숙이시고 다리 떼지면 안 돼요. 이거 둥글게 말아주세요. 둥글게, 둥글게. 힘 빼시고 한 번 더 해볼게요. 호흡 한번 하시고요. 크로스 한번 합시다. 바로 할게요. 크로스. 잠깐만 계세요. 바로 할게요. 이렇게. 요거 할 때 엘보 좀 아플 것 같긴 한데 잠깐만요. 어때요? 아파요? 그럼 편하게 말해주세요. 살살 할까요? 네. 요건 하지 맙시다. 그냥 아까 그 자세 다시 유지합시다. 그 자세 다시 한번 유지합시다. 자, 고개는 최대한 숙이시고요. 요거 앞으로 밑으로 내려봐요. 요거 팔을 밑으로 더 내려주세요. 그리고 그냥 누우세요. 그냥 누우세요. 쭉 누우세요. 쭉, 쭉. 됐어요. 호흡 한번 합시다. 네, 다시 일어납시다. 앉아볼까요? 어깨 조금 회전하시고요. 다시 땅바닥에 다리 닿으면 말해주세요.
네.
그 엉덩이 앞으로 조금만 더 올려요. 스탑. 됐어요. 닿았죠?
네.
어깨 한번 저한테 걸치시고요. 엘보 아프면 말하세요. 엘보 안 건들게요. 견갑골에 힘을 쭉 빼세요. 쭉 더 빼보세요. 됐어요. 자, 조금만 더 구부려 보세요. 맞아요. 그렇게 있으세요. 됐습니다. 반대쪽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어깨 살짝 회전하시고 조금만 세운 상태로 할게요. 엉덩이 뒤로 조금만 더 올라가세요. 스탑. 됐어요. 자, 견갑에 힘 빼시고 됐어요. 한 번 더. 됐습니다. 어깨 살짝 회전.
자, 요렇게 올립시다. 여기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네, 살짝만요. 요렇게 버텨보세요. 요렇게 해줍시다. 숨 들이마시고요. 후. 버텨볼까요? 세게, 세게. 라윤씨 세게. 됐어요. 세게 안 할게요.
네.
반대쪽. 자, 요렇게 밀 거예요. 한번 버텨보세요. 세게. 됐어요. 이렇게만 합시다. 어깨 살짝 회전. 그대로 계세요. 라윤씨 뒤로 최대한 많이 올라오세요. 뒤통수 꽉 제낍시다. 스트레칭 한번 합시다. 엉덩이 뒤로 한 칸 더. 스탑. 하늘로 살짝만 말아주시고요. 기대해볼게요. 흉추에 힘만 빼보세요. 흉추에 힘 빼세요. 좋아요. 어깨 살짝 회전합시다. 지금 엘보 괜찮았어요?
네.
네. 네, 라윤씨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머리 이쪽에 하고 한번 누웁시다. 하늘 보고. 편하게 쭉 누워주세요. 거기 잠깐 있어요.
네.
양손을 그냥 옆에 놔두세요. 호흡 한번 하세요. 후. 편안하게 있어요. 살짝만 할게요. 오, 좋아요. 잘 들어갔어요. 호흡 한번 하시고. 방금 전에 했던 거 한 번만 더 합시다. 알겠죠? 여기는 살짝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됐습니다. 호흡 크게 한번 해주세요. 라윤씨 양쪽 무릎 한번 구부려볼까요? 네. 무릎 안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할게요. 이렇게 살짝 엘보 살짝 구부린 상태로 이렇게 살짝 살짝 풀었어요. 숨 들이마실게요. 후. 편하게 쭉 힘 뺄게요. 됐어요. 호흡 한번 합시다. 이거 엘보 이렇게 그 어깨 이렇게 집어넣는 거 할 때 좀 아팠었나? 그때?
아니요. 아, 네, 바로 직전에 괜찮았어요.
아니 괜찮아요? 한번 해볼까요? 괜찮았어요?
네.
저 있는 쪽으로 조금만 와주세요. 그렇게 누운 상태에서. 네. 이렇게 왼쪽 귀 밑으로 써볼게요. 살짝만 해볼게요. 그냥 알겠죠?
네.
네.
여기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요 겨드랑이 부분만 누를게요. 원래 이 L4를 같이 눌러야 되는데 아플 것 같아서 소리 안 나도 그냥 겨드랑이만 이렇게만 합시다. 반대쪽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겨드랑이만 그냥 소리 안 나도 누를게요. 힘만 쭉 빼주세요. 겨드랑이에만. 겨드랑이 힘 빼요. 네, 살짝. 됐어요. 호흡 한번 합시다. 라윤 씨, 저 있는 쪽으로 옆으로 한번 누울까요? 머리 한번 들어보세요. 골반 교정합시다. 예. 아래쪽 골반 뒤로 좀 더 빼세요. 스탑. 칼 끼시고 가서 듭시다. 제가 조금만 뺄게요.
네.
빼면 말이에요. 이렇게 살짝 내려놓고 골반에 힘 살짝 빼봅시다. 좋아요. 골반만 비틀게요. 네, 좋아요. 반대로 한번 봅시다. 허리 안 치고 골반만 칠 거예요.
네.
네. 제끼시고 제가 조금만 좀 할게요. 머리 한번 들어주세요. 내릴게요. 한 번 더 내립시다. 완전 내려놓고요. 골반을 살짝 쭉 늘린 상태에서 좋아요. 이렇게만 할게요. 알겠죠? 세게 안 하고. 자, 일어납시다. 저쪽 테이블 잡고 엎드리시면 됩니다. 다시 꼬리뼈 코피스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손을 꽉 잡고요. 다리 살짝 벌린 상태에서 최대한 들어주세요. 힘! 좋아요. 호흡 한번 합시다. 좋아요. 잠시만 계세요. 기립근 들어갑시다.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더. 됐어요. 조금 조금씩 들어가는데 소리 잡혔는지 모르겠네요. 라지 다리 살짝만 벌려볼래요? 살짝, 살짝, 살짝. 왼쪽, 왼쪽 조금만 더. 스탑.
됐습니다. 호흡 한번 합시다. 역시 발목 괜찮죠? 네. 됐어요. 됐습니다. 새끼발가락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
네.
됐습니다. 좋아요. 됐습니다. 라윤씨 하늘 한번 바라보고 누웁시다. 라윤씨 밑으로 조금만 내려오세요. 머리 정리 한번 하세요. 라윤씨 양손 가슴 위에 손 한번 집어넣어 올려주세요. 살짝만 풀어주세요. 살짝만 풀어봐요. 스탑. 요 상태 유지하세요.
네.
예. 숨 크게 들이마시세요. 후, 팔에 편안하게 힘 빼주세요. 의식하지 말고. 자, 코로 한번 숨 들이마셔보세요. 입으로 내쉬세요. 편하게 후, 후, 후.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세요. 후, 후, 후. 끝까지, 끝까지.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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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코로 숨 크게 들이마시세요. 됐습니다. 호흡 두 번 하시고 양쪽 손 옆으로 한번 내려주시고요.
이거 안 잡아당길게요. 네. 조금 올라가시고요. 발목 힙니다. 네. 자, 내려놓고 힘 빼주세요. 다시 발가락. 좋아요. 됐어요. 그 라윤 씨 고관절 외회전이 진짜 잘 안 되네요.
네. 네.
네.
이쪽은 잘 돼요.
잘 돼요.
네, 짝짝이.
네. 깜짝이에요. 제가 봤을 때 둘 다 잘 안 돼요. 왼쪽이 좀 더 잘 안 되긴 하는데 둘 다 잘 안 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자, 양쪽 무릎 구부립시다. 숨 들이마실게요. 이렇게 조금 더 구부리시고. 자, 이거 살짝 벌립시다. 힘 빼고. 됐어요. 자세 됐어요.
네.
호흡 한번 합시다. 자, 잠깐 다리 저쪽으로 빼고 한번 앉아보세요. 손목은 다 제외할게요.
네.
네.
자, 라윤 씨 여기 엘보만 살짝 구부리고 이렇게 쭉 스트레칭 할 거예요. 그 자리 유지하세요. 됐어요. 뒤로 살짝 뺄 거예요. 이렇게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 스트레칭 쭉 어깨 힘 빼고. 좋아요. 살짝 뒤로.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어깨 살짝 회전. 라윤 씨 여기 머리 하시고 하늘 바라보고 누울까요? 목 잡아당길게요. 네. 네. 라윤 씨 밑으로 한 칸 정도만 더 내려가시고 조금만 더 스탑 됐어요. 살살 하겠습니다. 양쪽 무릎 구부릴까요? 라윤 씨 머리 한번 들까요? 됐어요. 양쪽 테이블 한번 잡아볼게요. 숨 들이마실게요, 라윤 씨. 후. 자, 한번 더 할게요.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목을 쭉 이완시키세요. 쭉 이완시키세요. 쭉. 이렇게만 할게요. 호흡 두 번 해주세요, 라윤 씨. 네, 라윤 씨 일어납시다. 완전히 일어나세요. 스트레칭 한번 하고 마무리합시다. 다시 저쪽으로 바라보시고 잠깐만 계세요. 자, 양쪽 뒤통수 깍지 한번 낍시다. 조금만 스트레칭 하고 끝냅시다. 안으로 살짝 조이시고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뒤로 살짝 기대보세요. 흉추 스트레칭 쭉 됐습니다. 어깨 회전합시다. 라윤 씨 골반이랑 어깨, 목 돌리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할 수 있는 부분만 했어요.
네.
네. 어깨도 돌려주시고요. 목도 조금만 회전해주세요. 네, 라윤 씨 오늘 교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